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제가 오늘은 에란겔 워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맵이 약간 랜덤이라 이어폰을 일단 끼고 사플도 하면서. 어디냐? 하, 카구전, 카구전, 카구전만, 카구전. 아, 이 맵 카구전 진짜 잘하는데. 진짜까지는 아니고. 육 배나 사 배, 육 배나 팔 배 줬으면 좋겠다. 사 배 너무 짧다. 어, 일단 카구전 아니고. 마이크로 우지 확인. 나 어디로 가지? 뭐? 마우지 왜 그거 없, 마우지 왜 그거 없는데? 백터 확인, 백터. 모드에선 백터지, 백터. 봤다. 나 백터야. 어딜 감히 우지가. 나는 뭐 우지도 괜찮아, 좋아. 발소리 들린다. 하나 더, 뒤쪽? 야, 잠깐만, 사플이 안 된다.
여기였죠? 총소리 계속 들리네. 너는 왜 계속 왜 나 찾아오냐? 빨고 가자. 어우, 잠깐만. 어? 아니, 잠깐만. 야, 야, 나, 나 일 등이다. 나 지금 일 등이다. 야, 이 등. 조심해라. 이 편 빨리 끝날 것 같아. 토미건! 나 어디서 죽었지? 나 죽은 제 컨테이너. 다음 컨테이너를 찾아야 한다. 아이. 아, 그러자. 쟤 배율 있냐? 아, 힘들다. 그러자, 저 여기 있었지. 그로자 먹는다. 보급을 먹고 나서 쐈지. 어, 보, 보, 보급?
아, 막 십사, 팔 배율인데 팔 배율. 아, 야, 그쵸. 일단 워모드를 이겨야 돼. 게임 끝내자. 여기 표시. 일단 일로 와서 팔 배를 빨리 먹고. 나이스. 삼갑을 일단 다 깨졌을 거야. 막 십사, 팔 배율. 어, 나이스. 자, 여러분들 안녕. 오늘 이렇게 즐겨봤는데 재밌었습니다. 예예예. 예, 예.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.